가운데 서주시고요. 아, 이쪽 팀으로 나눠주시니까 이렇게 서주시고요. 네. 자, 우리 고대판 오늘 우승자 팀에게 우리 태연 씨가 고대판을 주신다고 하니까 네, 태연 씨에게 전달해 주시고요. 자, 우리 세 분이 앞쪽으로 좀 이렇게 서주세요. 태연 씨를 마주 보시고 이렇게 서주세요. 이렇게 한 줄로. 네네. 오늘도 우리 검과 마법의 홍보 모델로 하고 계신 태연 씨가 또 우리 한국대전에서 1등한 우리 팀에게 네, 멋진 고대판을 드리는 네, 시간을 가져가겠습니다. 네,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멋있네요. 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고대판 들고, 네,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태연 씨는 이제 자리로, 네, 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마 오늘 태연 씨가 이렇게 또 힘을 실어주셨기 때문에, 내일 아마 한국전에서도 우리 한국 대표 선수들이 좋은 성적으로 거둬서 아마 1등을 하실 수 있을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이쁘시죠? 네. 제가 좀 민망해서 옆에 갈 수가 없네요. 네. 자, 우리 검과 마법의 홍보 모델로서 네, 많은 우리 유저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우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바로 지스타 여러분들에게 성원을 보답드리고자 태연 씨가 직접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미리 사전에 100명의 접수를 받았습니다. 자, 지금 준비가 완료가 되면요. 사전 접수를 받으셨던 미리 와주신 100분 한 분 한 분 먼저 올려서 네, 사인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두근두근 거릴 것 같아요. 네, 오래 기다리셨던 첫 번째